우리 고품격 라이브 방송 고품격 구독자 우리 원명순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와, 대박인데요. 완전 역대급인데 비 오는 게 뭐 하늘에 구멍이 난 것 같습니다. 와, 대박이에요, 대박. 화질이 별로 안 좋으시죠? 렌즈를, 렌즈를 한번 닦아야겠다. 이야, 완전 물이 아주 완전 범람하고, 범람하고 있습니다. 우리 김기현 형님 안녕하십니까? 정지섭님 오랜만이십니다. 잘 지내셨죠? 우리 지섭님도 오랜만에 오랜만에 들어오셨네. 비가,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우리 정지섭, 정지섭, 정지섭.
항상 구독과 좋아요를 독려해 주시는 정지섭님 입장하셨습니다. 음향이, 음향이 꺼졌어요. 날씨가 일기가 안 좋으니까 와, 올, 올 들어서 최고의 쏟아집니다. 둘레길이 완전 강물로, 강물이 됐습니다. 강물이. 와, 우리 만세맨의 형님, 큰형님, 우리 이해동, 이해동 형님께서 입장하셨습니다. 만세맨의 약간 조금 선배님, 이십 년 선배, 이십 년 선배님, 우리 해동 거사님께서 입장하셨습니다. 항상 우리 만세맨에게 많은 깨달음과 교훈, 교훈을 가르쳐 주시는 구리에 거주하시는 우리 이해동 선배님, 선배님이 계셔서 우리 만세맨은 조금 조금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리아 놀자 김경욱님께서도 입장하셨습니다. 나눔과 봉사 항상 보이지 않는 데서 솔선수범하시는 우리 김경욱 대한민국 애국자 오리아 놀자님께서도 입장하셨습니다. 아, 오늘 비가 이렇게 많이 오니까 아주 빗속의 여인 그 사람이 생각이 나네. 비가 오니까 이런 노래도 생각이 나네요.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이런 노래도 생각이 나고요. 빗방울이 조금 가늘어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직 부끄럽습니다. 아직 프로는 아닙니다. 아직 프로는 아니고 화질이 어떻게 깨끗이 나오나 모르겠네요. 이게 빗방울이 막 맞아서 우산을 씌우긴 씌웠는데 화질이 잘 안 나올 것 같아서 걱- 어제 와서 그랬는데 택시 영업이 잘 됐습니다. 택시가 계속 콜이 잡히고 그래서 어제 나름 괜찮았습니다. 아, 화질 괜찮으세요? 다행이네. 이게 비가 오면서 여기가 안개가 자욱하게 꼈어요. 안개가 껴서 그런지 뿌예요. 내려오니까 빗소리가 좀 잦아들었습니다. 와, 오랜만에 비 구경 아주 잘했네. 음향이 안 나와요? 어, 음향 이상 없는데. 우리 다른 분들도 음향이 안 나오나요? 우리 명순이 누님 음향 안 나오나요? 여기는 이상 없는데.
아, 그러면 우리 기현 형님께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요. 만세맨과 다른 분들 거는 이상 없는데 음향이 안 나올 때는 사이다를 한 잔 드시고 사이다를 한 잔 드시고 머리를 약간 흔들면 음향이 좋을 것 같습니다, 형님. 냉장고에서 사이다를 한 잔 꺼내셔서 한 잔 쭉 들이키시고 한번 아니면은 음향이 안 나올 때는 사이다에다가 잠깐 휴대폰을 담궈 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laughs> 아, 참 내가 말하고 내가 웃고 나 바본가? <laughs> 참 본인이 말하고 본인이 이렇게 박장대소하고 유머 감각이 너무 풍부한 만세맨입니다. 저번에 어디서 책을 읽었었는데 씨이오는 실없는 말을 하면 안 된다는 그런 문구가 있더라고요. 만세맨은 씨이오 자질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아재 개그의 본능이 항상 살아있어서 그냥 씨이오 안 할랍니다. 그냥 아재 개그 하면서 만세맨은 새들이 아침부터 잘 노래를 부르고 있네요. 안녕 얘들아. 새소리가 너무 좋죠? 청포도님 안녕하세요. 그쵸 기현 형님. 그 소리가 안, 안 나오고 그럴 때는 사이다를 냉장고에서 사이다를 꺼내서 한 잔 드시고 머리를 한번 이렇게 흔들면, 좌우로 흔들면 소리가 잘 나온다고 네이버 구글에서 떴습니다.
어제 마지막 손님은 고려대 안암동 쪽에서 길동, 길동으로 가는 손님을 태웠어요. 한 열두 시쯤 태웠는데, 어, 젊은 동남아 커플인데 잘 돼봐야 이십 대 후반? 스물한 대여섯 정도 된 것 같은데 술이 둘 다 많이 채, 어, 많이 술이 취했더라고. 근데 이제 도착 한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전에 갑자기 부스럭 거리더니 비닐봉지를 백밀러를 이렇게 보니까 그 살며시 토하는 거예요. 음식물을 확인하는 거야. 그래서 순간적으로 어, 택시에서 뭐 그런 행위를 하면 벌금이 십오만 원 벌금을 받아야 되는데, 아휴, 순간적으로 좀 망설였죠. 저거를 어떻게 문제를 삼아야 되나 모른 척 해야 되나. 그래서 그냥 제가 손을 내밀어 갖고 물티슈 옆에 그 거치대 물티슈가 있어서 물티슈 그냥 뒤로 이렇게 넘겨주고 그냥 말았어요. 내릴 때 이렇게 보니까 뭐 흔적은 없더라고. 그래서 그냥 문제 삼지 않고 안녕히 가세요. 몸 조, 몸조심 잘하세요. 술 조금씩 드시고요. 그래, 그러고 말았습니다. 잘했죠? 또 젊은 친구들인데 그걸로 또 논쟁하기도 싫고 그래서 또 뭐 차에 뭐 티도 안 나고. 오늘은 어, 이 와중에도 이렇게 벌들이 나왔네요. 얘들 안녕. 이 와중에도 벌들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비, 비에 눈에 조심해라. 비 맞은 감기 걸린다 얘들아. 오늘은 저쪽 다 가볼까요? 이쪽 벌집들은 어떨까 한번 봅시다. 어, 여기도 벌들이 나와서 이렇게 움직이네요. 안녕. 오늘 여기저기서 아주 얘네들은 벌, 비, 비를 맞았네요. 비에 젖었네.
여기저기서 안전 재난 문자가 많이 들어오네요, 여러분. 이런 날, 날일수록 긴장하시고 안전사고 나지 않도록 할 때는 신경 바짝 쓰셔서 좋은 날 되시길 기원합니다. 아, 참. 제가 감히 말씀드리면, 제가 감히 정치적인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록 우리가 지금 현 이재명 정부에 어, 이재명 대통령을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어, 지명하지 않고 투표하지 않았다래도 어차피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투표로, 투표로 이루어져서 대통령이 됐잖아요. 그랬을 때는 미우나 고나 그냥 현 정권이 잘 되기 위해서 저는 기도해주고 응원해주는 게 저는 바람직하다고 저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이 됐을 때도, 전 대통령이 당선됐을 때도 제가 선택을 했든지 안 했을지 몰라도 어, 윤석열 정권이 됐을 때 저는 잘 되라고 기도했습니다. 정말로. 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군인들도 있죠. 대령, 대령까지 영관급까지는 보직이 있습니다. 영관급까지는 보직이 있고 별을 달았을 때는 보직이 없어집니다. 영관급이었을 때는 대령이었을 때 뭐 이분이 화학병이든 화학과든 보급과든 그런 병과가 있는데 대, 그 별을 달았을 때는 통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오징어 짜장님께 제가 뭐라 말씀 뭐 강요는 안 하지만 이왕 이렇게 선정된 거면 어차피 예를 들어서 물, 우리 우물에 저 사람 싫다고 거기다 독을 투여하면 전부 다, 다 공멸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비록 못마땅한 일이 있고 그래도 얼굴은 오징어 짜장님 제가 얼굴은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가 응원하고 그런 게 참 참다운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 발전하는 그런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는 운전을 하면서 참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에 대해서 너무 자부심을 갖고 너무 사랑합니다. 우리 같은 이렇게 급작스럽게 발전하고 단합되는 민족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대한민국 민족은 정말로 강인하고 뛰어나고 저는 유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단지 우리 자기 자신이 그거를 못 느끼는 거죠. 다른 타인이 봤을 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우리 오징어 짜장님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laughs> 아, 맞는 말씀입니다. 비록 그 투표를 했을 때는 그건 오징어 짜장님께서도 때와 장소가 있고 아, 그런 격식이 차질 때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아무리 친한 지인 격이 없다래도 그분의 자녀나 지인들이 결혼식이 있을 때 내가 저 사람하고 친하다고 추링이 바람에 쓰레빠를 질질 끌고 다니면 그게 격에 맞지가 않는 거잖아요. 예의가 있는 거죠. 그죠? 우리 대한민국은 예로부터 동방 예의주, 예의지국이라고 합니다. 동방 예의지국인데 우리 오징어 짜장님 이렇게 댓글을 잠깐 보면 그래도 나이가 어느 정도 초등학생은 아니고 아침 이렇게 일찍 일어나시는 분이다 보면 어느 정도 나이가 있으신 분인데 때와 장소, 제가 여기서 정치적 그 성향을 말씀드리는 거 절대 아닙니다. 정치적 성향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어, 우리가 살다 보면 말씀이 있고 말투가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글씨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 펜이 칼보다 강한 말이 있듯이 사람이 글 한마디로 그날 하루가 김이 팍 셀 때도 있고 또 힘이 날 때도 있습니다. 제발 다시 한번 간곡히 말씀드리겠는데, 물론 그렇게 휘갈려 써갖고 아무 말이나 막, 어, 뱉어서 이렇게 글을 쓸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글을 보면서 정말 상처 입고 또 가슴 아파하고 또 극단의 선, 선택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정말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만세맨 라이브 방송에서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서로에게 응원하고 칭찬하고 서로 격려하는 그런 만세맨 라이브 방송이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누구를 탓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러는 거는 나중에 다른 방송에 가셔서 정치적인 방송에 가셔서 어 하시고, 만세맨 방송에서는 우리 천세와의 만남과 그 다음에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들의 발전과 안녕을 기원하는 그런 방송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기 만세맨 라이브 방송에 들어오시고 안 들어오시는 거는 우리 여러분들의 판단이고 자유십니다. 제가 뭐 여러분들께 담배값을 줘서 들어오시라 말라 뭐 그럴 위치도 아니고 그럴, 그런, 그런 영향력을 제가 뭐 그 높이 한 그런 사람도 아닙니다. 단지 우리 여러분들께 응원과 사랑의 메시지를 전달할 그럴 뿐입니다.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제 비가 많이 올 것 같아서 배터리 충전을 안 했습니다. 그리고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 있어서, 와, 비가 오는 와중에 우리 배롱나무 백일홍이 어제보다 더 많이 만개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애기 배롱나무, 요것도 꽃이 너무 이쁘죠? 이번 주말에 카페 비니 오시면 이 아름다운 정원을 만끽하실 것 같습니다. 우리 주말에 여러분 배롱나무 보러 오셔서 좋은 기운 받으시고 행복한 날 되시면 좋겠습니다. 이 백합은 이쁜데 향이 없더라고요, 여러분. 이쁘죠? 예쁜데 예쁜데 향이 없는 백합입니다. 그래도 올해는 만세맨과 우리 회장님께서 이 정원을 잘 가꿔서 너무나도 괜찮습니다. 좋죠, 여러분. 아, 오늘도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해주세요. 다시 한번 주문해 주십시오. 다시 한번 해주세요. 다시 한번 해주세요.
아, 이게 비가 오니까
인증되었.
<laughs> 비가 오니까 최고 좋은 게 화분에 물을 안 준다는 거. 우리 해동 선배님께서는 우측 상단에 엄지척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엄지척 한번 눌러주시면 어, 만세맨 라이브 방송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비가 오는 날 무사히 아차산 시루봉 구백이십오 일차 구백이십오 일차 산행 덕분에 잘 했고요. 와, 우리 태극기가 보이니까 루프탑 한번 올라가시죠. 같이 루프탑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오늘은 루프탑에서 작별 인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루프탑 올라가서 태극기 쇼츠 좀 한번 찍어야겠다. 만세맨 카페비니는 희망 풍차 나눔 사업장. 그리고 다음에 오시면 영수증 리뷰를 하시면 이렇게 브라이, 브라우니 파운드 케이크 조그만 거 하나씩 드립니다. 오셔서 리뷰해 주십시오. 와, 태극기가 너무 멋있는데요. 와, 바람에 펄럭이는 태극기 너무 멋있죠. 와, 오늘도 출근하는 차들이 엄청 막히네요. 길이 많이, 많이 막히네요. 아침부터 또 오늘 세상을 여는 우리 대한민국 애국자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와, 너무 아름답죠? 만세맨은 비 오고 난 후에 비 올 때의 아차산 시루봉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차산이 운무가 꽉 꼈을 때 멀리 시루봉은 희미하게 안개에 거쳐서 이렇게 보이고 있네요.
우리 자랑스러운 태극기를 보면서 오늘 구백이십오 일차 아차산 시루봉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고요. 오늘도 비, 비 오는 날 건강 조심하시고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오늘 부처손 오늘 하루 행복하시고요. 우리 만세맨은 내일 금요일 불금 되는 내일 아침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기현이 형님 사랑합니다. 안녕.